자, 우리 야, 우리 어? 화장실이 뭔지 한번 이야기해볼까? 일단 선생님은 화장실이 맞아요. 얘들아, 너네 말이야. 주변 사람으로 욕망의 꿈을 꾸고 나서 깼면은 무슨 기분이 들어? 그런 적이 없어. 가족만 아니면 돼. 남자밖에 없음. 어, 그래? 아씨, 나 말이야. <laughs> 요즘 점점 이게 맞나 생각이 드네.
요즘 욕구불만인 거냐?
좀 많이 심한가 봐요. 내가 시청자 참여 컨텐츠를 좀 많이 하는 편이잖니? 그 중에 많이 하는 것 중 하나가 전화데이트로 이것저것 주제 정해가지고 말하는 거 하잖아요. <laughs> 얘들아, 그래서 <laughs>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건데, 어? 그렇게 전대하는 컨텐츠 있으면은 참여 잘하라고.
혹시 전대에서 그런 목소리가 꿈에 나와서 이짜이짜하니?
정답이다, 연금술사!
앞으로 전대 당첨되면 빤스 벗고 한다.
<laughs> 아니야! <laughs>
이코 전대할 때 내 증명사진으로 프로필한다. 따.
아, 징그러워! 지금까지 우리가 작년에 팬미팅 한번 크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올해 미니 팬미팅 한번 있었고, 그리고 평소에 방송하면서 시청 컨텐츠 많이 하고 전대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케랑 친밀도가 높은 안붕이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팬미팅을 한 번 더 하고 나면은 진짜 그냥 <laughs> 이제 어쩌다가 나를 길에서 <laughs> 보면은 그냥 어, 야, 안케 안녕? 어, 안녕? 이러고 지나가겠어.
악수할 때는 길거리에 만나면 나 브릿지 자세로 뛰어가면서 엑소시스트 마냥 안케님 팬이에요. 뛰어갈 것 같이.
<laughs> 아, 그럼 도망가야지. 내가 그대로 브릿지 자세 올라탈 순 없잖니. <laughs> 왜? 네 볼록 튀어나온 거에 내 오목한 거 끼워서 <laughs> 올라탈 순 없잖아! 야, 맞다. 나 네이버 카페에 광고 나오는 거 아니야, 너네? 거기 광고에 나 신기한 거 봤다? 국물 계란. 국물 계란? 액상 계란! 아예 계란을 다 깨쳐가지고 그 깨친 계란을 우유팩 같은 거에 넣어서 팔더라? 계란 지단하기 좋아 보이던데. 분말 계란? 아, 맞아. 야, 그 요리점 식당 식당. <laughs> 야, 오늘 왜 이렇게 단어가 생각이 안 나냐? <laughs> 클럽은 그럼 부비점인가? <laughs> 야, 저건 웃겼다.
<laughs> 쟤도 닉네임 다른 스트리머 되어있니? 왜요? 님은 그러면은 처음부터 소중이면은 역시 위쪽부터 하는 게 취향이라는 거지? 음.
뭔 소리지?
아 근데 그건 맞아. 위에서 내려가야 돼 얘들아. 내가 언제나 이야기하지만. 자, 안케 성교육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어? 이제 파트너랑 이게 사랑을 나누는 시간을 갖게 되면은 일단은 바로 오목한 곳에 당신의 불룩한 거를 끼우는 게 아니라 분위기를 먼저 만들기 위해서 위에서 천천히 내려가는 거예요. 알겠죠?
선생님, 영상 자료는요?
니네가 나보다 더 많이 봤을 건데 뭘 자꾸 나보고 영상 자료야.
선생님, 화장실.
어허, 선생님은 화장실인데. 자, 우리 야, 우리 어? 화장실이 뭔지 한번 이야기해볼까? 일단 선생님은 화장실이 맞아요. 근데 화장실은 시간과 장소를 가려서 가야 하는 법이지. 그치? 뭐? 캠 켜고 남편이랑 하는 거 보여달라고? 그럼 넌 뭘 보여줄 건데? 야, 딜하자. 내가 캠을 켜고 남편이랑 하는 걸 보여주면 넌 뭘 보여줄래? 이러면 조용해진다? 아니 왜 조용한 거야? 나한테 뭔가 제시를 했으면은 니도 의견을 내야 될 거 아니야. 꼭 이렇게 해서 제시한 사람 특징 조용함. 그럼 넌 뭐 할래? 하면 조용함. 나 같으면 정면 돌파함이래. <laughs> 정면 돌파 이러네.
뭐냐, 캠 키고 빤스 벗으면 돼지 빨아주는 거냐? 웹캠 사러 간다.
아니 그렇게 간절해? 와, 얘는 왜 이래?
돼지 빨아준다는데 안 간절하냐고.
야, 그래도 웹캠 사서 빤스 벗고 있을 거 좀 부끄러운 행위잖아.
벗을 때만 부끄럽지 돼지 빨아주면 부러움으로 바뀐다고.